네, 오늘은 인천의 맛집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대표 스스로가 인플루언서가 돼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식당을 전문적으로 운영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고민이 많죠. 매장 하나에 집중하는 것만 해도 참 어려운 일인데 이런 걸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일부러 돈을 들여서라도 벤치마킹하러 다니는데 이게 내가 스스로 먹스타그램 개념의 계정을 만들게 된다면 계정도 키울 수 있고요. 그리고 내 매장을 홍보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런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컨텐츠 생산자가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장점이 많고요. 그리고 일부러도 벤치마킹하러 엄청 다닌단 말이에요. 그리고 잘 되는 분들은 그 이유가 있어요. 잘 된 집이 뭐 때문에 잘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분석하고 그걸 토대로 매장에 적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컨텐츠 생산자, 스스로가 먹스타그래머가 되는 거를 선택하시면서 다양한 정보를 흡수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런 정보를 통해서 내 아이템에 발전을 시키고 내 먹스타그램 계정도 활성화시키면 나름 또 부업으로 또 수익 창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좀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식당 사장들이 먹스타그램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봤습니다.